명장의 집, 충장로 장인정신이 깃든 시간의 정원.
예 말이요, 동네 사람들 여기 좀 보시오. 우리 명장이 손맵시는 불후의 명품이여라.
맞네, 맞아. 명장이 손맵시는 대한민국 1등이제.
<laughs> 내 이름은 명장이. 시대의 장인, 명인들의 열정이 모아 만들어진 존재야. 난 여전히 가장 오래된 것들을 가장 우아하게 만들고 있어. 굳세어라 이팔 청춘! 인생의 멋과 맛을 알기도 전에 색색의 옷감에 홀려버렸어. 양복은 단순한 옷이 아니라 시간을 재단하는 마법이야. 맨손으로 재단한 첫 양복 조각을 품고 이 길에 들어섰어. 어깨선을 고를 때마다 나는 사람들의 꿈과 무게를 함께 떠받치는 법을 배웠어. 미신기 바늘길을 따라가면 한 사람의 인생 옷자락을 펼쳐낼 수 있지. 20살 무렵 천을 고르고 염색하고 재단하고 다시 꿰매는 법을 배웠어. 아리랑 고개를 넘어가는 명주 비단 오색실을 골무에 끼워 계절보다 먼저 깨어나서 어깨춤을 추었지. 30살쯤 노트르담 성당 종지기 꼽추 콰지모도에게 사랑의 신발을 만들어주고 싶다는 강렬한 마음으로 발을 측정하고 가죽을 다듬었어. 아름다운 신발을 신은 콰지모도는 에스메랄다와 함께 춤을 추더군. 흔들림 없는 부록, 자르고 꿰매고 붙이고 한 땀 한 땀 선명해질 때까지 흐릿한 불빛에서도 맵시에 공들였어. 어느새 지천명이더라. 손 바늘 끝에서 실들은 바람처럼 춤췄고 옷은 단순한 덮개가 아니라 시간과 기억을 꿰매는 시가 되었더라. 한 땀 한 땀 오늘도 내 손끝으로 운명을 수놓고 있지. 가장 오래된 것들이 가장 강하게 살아있는 곳, 명장의 거리. 어때? 내가 명장임에 틀림없지? 명장님, 오래도록 지켜주셔서 존경합니다.